수평적인 관계를 원하시면 그냥 가만히 계시는 거고.
조금 엉덩이만 떼는 느낌. 보셨어요? 보셨습니까? 수평적인 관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코치 운동하셨어요?
아니요, 안 하고 지금 수업 끝나고 바로 왔어요.
저번에 보니까 안양천 그냥 뛰셨던데 다이어트 캠프. 얼마나 뛰신 거예요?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정도 뛰면, 뛰면 딱 한 삼십 분 정도 나와요.
오 킬로미터?
제가 저번에 열한 시 반까지 오라니까 전화했거든요?
어.
안 받아요. <laughs> 자고 있었어요? 다 뛰고 박스 돌아오고 있는데 코치님 이렇게 연락 오길래 답장 안 했습니다.
아, 근데 진짜 좋아요.
근데 우리 왜 모인 거예요?
오늘 왜 운동하러?
사장님 오면 물어보죠.
네, 사장님 오면은
네.
사장님 오면 다 일어나야 되나?
조금 엉덩이만 떼는 느낌.
일어나야 되나요? <laughs> 그러니까 수직적인 가격을 원하시면.
수직적인 관계를 원하시면은 네. 네, 수평적인 관계를 원하시면 그냥 가만히 계시는 거고.
깍듯이 깍듯이. 그럼 이렇게 보셨어요? 보셨습니까? 수평적인 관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회의합시다.
네.
자, 우리 코치들이 별로 없네요. 하나, 둘, 셋. 이게 뭐야? 어, 어,
안녕하세요.
박도입니다.
어, 박도야?
휴가가 있는 방송입니다.
지금 매출이 안 좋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는 지금 홍보를 해야 돼요. 에?
네.
어떻게 할 거야?
유튜브 해야 됩니다. 유튜브.
아, 자기야.
유튜브로 홍보를 아,
네.
오늘, 오늘 내가 할 말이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하면
어, 내가 내 마음을 이렇게 관심법이 있구나. 어, 그래서 지금 뭐, 한계가 있어요. 홍보하는데. 그래서 지금 유튜브를 한번, 어? 구독자 늘려놨어요. 에? 니네가 알아서 잘 찍으세요. 니네가 알아서 잘 찍으세요. 니네가 알아서 잘 찍으세요. 자, 아이디어. 호점별로 한 명씩 정해가지고, 응? 일 호점 동성이, 이 호점 너, 삼 호점, 사 호점 규.
네.
응. 양코치는
특별 출연.
까매요.
까매요.
까매.
까매요. 어. 해봐, 컨텐츠 내봐.
텐츠요.
하나씩 내봐 빨리. 시간 드릴게요. 오 분 후에 오겠습니다.
예.
네, 다음 주 볼게요.
오 분 뒤에요?
코치님들 사생활 파헤치기.
근데 일상 찍는 게 가장, 가장 꾸준히 나올 수 있는 타임별로 제일 많은 시간 그걸 그냥 뭐 우리 리폼드의 하루 이런 거 하잖아요. 생각보다 브이로그 보는 사람 많더라고요.
그래요?
저요.
어, 이거 봐요. 있어요. 진짜 재밌대요.
그래요?
뭐.
브이로그 찍을 거면은 좀 스펙타클한 그런 하루가 돼야 되지 않을까요?
아, 근데 안 그래도 돼요.
예. 너무 잔잔하면 좀 그렇지 않을까요?
잔잔한 걸 본다니까요?
그래요?
잔잔하죠?
잔잔한 것도 보고 잔잔한 게 끌릴 때도 있어요. 어, 이 사람 뭐하지?
그래요?
그러면 갑자기 막 착 시작하다 커피 한 잔 쪼르르 내린 다음에 저는 출근을 할 거예요.
예.
그래서 막 아침 막 사과
진짜로.
어?
먹고 회원님이요 유형별 이렇게 해가지고
아, 유형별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재밌다.
예, 유형별.
유형별. 어, 유형별.
유형별 챌린지가 있어.
릴스 그런 챌린지 같은 거 그냥 코치들이랑 다 같이 하기?
릴스 챌린지.
일상 챌린지 따라하기?
릴스 챌린지. 일상 브이로그.
일상 브이로그? 코치진 운동?
저 먹방
괜찮네.
어, 맞아.
좋습니다.
먹방, 먹방 컨텐츠
먹방.
네, 먹방 좋아요, 저는.
괜찮네. 어.
이게 뭐 나왔어?
네, 후보가
한 네 개 나, 세 개
네 개
나왔는데
나왔, 네 개 나, 네 개 나왔습니다.
나왔다고?
세네 개 나왔어.
네.
어, 알았어. 한 명씩 얘기해보세요.
사람 많은 시간대에 하루, 뭐, 지금 뭐 예를 들어 여섯 시 반에 하루.
하루 했어, 뭐.
클래스를 다 담는 거죠. 그냥 빨리 감기로. 그거 하나. 그냥 하루의 일상을 담는 거예요.
아, 별로 재미없어.
재미, 근데 재미는 없어요, 다.
자, 다음. 어.
그 다음에, 어, 재미없는 거 보는 거예요.
재미없는데 보는 거야, 사람들이. 그죠? 어, 근데 보는 거야.
어, 알았어, 알았어.
그거.
릴스,
릴스.
릴스.
릴스 채널.
릴스 뭐야?
틱톡
유튜브 릴스라고 있거든요.
어, 양코치.
하나는 먹방. <laughs> 먹방.
먹방 챌린지.
소, 소.
먹방. 이런 걸 먹어도 이런 몸을 유지할 수 있다. 어, 뭐 이런 거 괜찮죠?
아
이 정도
아,
나쁘지 않다.
먹어도,
근데 이렇게 운동한다.
야, 그럼 그러면
어, 그 정도 나왔습니다.
아, 그래? 뭐 그런 운동 관련된 건 그냥 수업 찍는 거밖에 없네.
운동은 기존에 너무 많아가지고, 아니면 진짜 오픈짐 같은 거 모여가지고 다 같이.
오픈짐.
어, 두목 왔네, 두목. 너 먹방 하래, 먹방.
제가 말할까?
어, 무브먼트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무브먼트 해가지고.
음.
네.
야, 근데 뭐 내용에 뭐 박스, 박스 소개가 없다. 박스.
박스 소개가 그거죠.
아닐까 싶습니다.
클래스별로 운동하는 게 찍는 게 그게 박스 소개죠.
그래?
응.
네.
그래서 다양한 장비도 사용할 거고.
어, 어, 이렇게 높은 데 없다.
그렇죠.
밧줄.
저, 저희는 헬리캠이 필요해가지고 <laughs> 드론이,
찍으면은,
오, 엘리케, 오, 개부럽다.
우린 드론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야외가 있어요.
어, 좋다.
사선사업가. <laughs>
<laughs> 기부천사.
어.
<laughs>
이것도 재밌어요. 다른 사람들은 뭐 코치는 얼마 받을까? 코치, 코칭의 수익 구조.
음, 음, 음.
어, 이런 것도 제, 궁금해할 것 같은데요?
음, 어, 그러네.
어, 수익 구조.
그래, 뭐 이렇게 단둘이, 음.
그리고 대표님은 크로스핏 박스는 어떻게 창업을 하면 어떻게 오픈할 수 있는지, 얼마야 드는지, 이런 거.
어.
괜찮다, 괜찮다.
공개할 수 없습니다.
<laughs> 근데
내가 박스 차리기의 달인이지.
어, 그거 약간 뭔가 화제성이 있을 것 같아.
어, 오, 굉장하죠. 난 네 개, 나 네 개 있다, 네 개.
대표로서?
자, 유튜브는 뭐 그렇게 하기로 했고, 그러면 첫 촬영지 어떻게 할까요? 응?
첫 촬영지는
자, 촬영지는 광활한 일 호점에서 먼저 시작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응. 광활한 일 호점?
네.
어.
다음에 우리 로프 로프 타는 거 어때요?
사 호점 아니세요? 사 호점?
같이 모여서 저기 로프 로프 타러.
쾌적한 사우.
아, 일 호점이니까 일 호점에서 먼저 해야죠.
로, 루프? 네.
처음이니까.
그렇죠.
음. 아, 그렇죠. <laughs> 여기 기획이 이상하게 되고 있어요.
너, 너 사 호점 아니니?
네. 아, 아, 아.
<laughs> 스파이가 잡았다 요놈.
아, 운양, 운양 자주 가가지고. 아, 운양점인 줄 알았어요.
<laughs> 잡았다 요놈. <laughs>
아, 아, 그렇죠. 전 사 호점이죠.
뭐야 이게? 그래서 뭐 어디, 어디서 하자는 거야?
아, 그래서 일 호점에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넌 일 호점.
그쵸? 일 호점 야외고 일, 이
너도 일 호점?
저는 사 호점입니다.
층이잖아요.
네.
일 호점은 일 층, 이 층도 있다 보고 야외 스테이션도 있고 농구 자유투 내기, 커피 내기도 해도 되고.
니네는 의견이 없어?
목동점에서 해야죠. 사람도 많은데 북적북적하고 이렇게 넓은 곳에서
전 어디죠?
다 같이 모이려면,
운동하는 게 좋지 않습니까?
그쵸.
다 같이 모이려면 중간이 사 호점.
그쵸. 아니, 아니지.
네.
중간이 사오요.
네, 중간인 사 호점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끝에서부터 이렇게 김포
그럼, 그럼 오, 오늘 저 박, 그, 사다리 타에서 정합시다.
흘리십시오.
옆에 이것도 해줘. 이렇게 건너뛰기. 이렇게 맨 끝에.
어떻게요?
맨 왼쪽 끝으로 해서 이렇게 건너뛰기 같은 거.
아홉. 안 돼, 안 돼, 안 돼. 안 해.
어?
고! 거꾸로!
거꾸로.
김포.
김포.
어떻게 하라 그랬지? 우야호.
네, 우야호.
여기, 여기 우야호?
야호. 야호.
안 하는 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제, 제가요? 이러죠.
그냥 우야호.
어, 감성 있으신데요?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